숨어있는 찬양 찾기, 숨찬. 숨어있는 명곡 찾기, 보석 같은 찬양 소개 프로젝트 숨찬입니다. 숨어있는 명찬양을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라이브로 함께 부르는 코너인데요. 이번 주 숨찬 시간을 이끌어주실 분 소개합니다. 춘천의 사우동교회 백광일 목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늘 행복한 남자 사우동교회 백광일 목사입니다.
네, 목사님, 아, 오늘 소개해주실 숨어있는 명곡은 어떤 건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찬양은요, 우리 김대한 찬양사역자의 팔복이라는 찬양입니다.
네, 이 곡은 언제 나온 곡인가요?
아, 이천칠 년도 구월 개인 정규 앨범을 발매하면서 어, 그 안에 수록된 열 번째 곡인데요. 우리 그리스도의 수치스러운 십자가라는 앨범에 수록된 곡입니다.
음, 김대한 찬양사역자님이 어디 출신이었죠?
아, 우리 저 김대한 찬양사역자는 옹기장이 출신이고요. 지난번에 제가 숨찬할 때 나의 하나님을 찬양했었는데 그때의 원곡을 불렀던 아, 분이시죠.
예.
어, 우리 옹기장애 안에서도 보통 이렇게 팀 사역하다가 이제 뜻이 맞는 형제 자매들이 이제 듀엣을 하거나 아, 이렇게 뭐 솔로로 전향할 때가 있는데, 지금 현재 단장님인 정태성 단장님하고 어, 남성 듀엣으로 열매라는 그룹을 활동하다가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리스도의 수치로운 십자가의 이 앨범을 발매하면서 지금은 솔로 사역 중에 있습니다.
예. 음, 그럼 목사님보다 선배님.
선배죠. 이기 선배님. 네.
음, 목사님 몇 기라고 하셨죠?
저는 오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선배, 후배 이렇게 만나는 그런 자리도 있나요?
아, 일 년에 뭐 한두 차례 이렇게 전체 오비 모임도 있고 전체 모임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자주 연락하는 사이라서 제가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연락을 드렸거든요. 왜냐하면 악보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안 나오더라고요.
음. 아.
<laughs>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음.
그랬더니 악보는 안 냈다고, 근데 개인적으로 수록한 거라 본인이 갖고 있어서, 그래서 악보도 받고, 그러면 저한테 넌지시 본인 사역하는 거 소개 좀 시켜줘 뭐 이렇게 얘기도 해서 언제든지 씨비에스에서 불러주시면 힘차게 달려오겠다고.
오. 오. 아, 정말요?
<laughs> 네.
어, 이거 직접 이걸 불러달라고 할 수 있을 뻔했네요.
아, 그럴 걸 그랬나요? <laughs>
<laughs> 아, 지금 김대환 목사님인가요?
아니요, 그냥 사역자로. 네.
아, 그럼 김대환 찬양사역자님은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지금 개인적으로 교회에서 성가대 지휘, 예, 하고 뭐 찬양 사역자, 아, 이렇게 교회 사역 하고 있고요.
음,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이제 대전 침신의 실용음악과 교수로도, 어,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는 제가 지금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현재까지는 이제 교회 사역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네. 어, 그럼 뭐를 소개해 달라는 얘기를.
자기를 불러달라는 거겠죠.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저희가 또 한번 조만간 자리를 마련해 봐야겠네요.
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아, 네. 기억해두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 곡을 왜 추천해 주시고 싶으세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어, 우리 이 시간 위해서 늘 찬양을 이렇게 선곡을 하다 보니까 늘 약간 느린 곡, 좀 약간 발라드풍의 찬양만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템포 있고 좀 흥미진진한 찬양을 참 좋아하고 또 쉽게 부를 수 있는 곡을 참 좋아하는데 예, 그 중에 아주 좋은 곡이 예, 오늘 들려드릴 팔복이라는 찬양입니다.
음, 네. 음, 음.
아, 특별히 이 찬양은요, 온 가족이 좀 이렇게 부르기 쉽고 가족 특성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딸이 지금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저희 아들이 유치원 때 교회에서 하는 가족 특송으로 한번 했던 기억이 있어요.
아, 이 찬양을요?
네, 그래서 엠알을 틀어놓고 온 가족이, 예, 그때 영상이 참 보여주는 라디오면 내가 그 영상이라도 보여드릴 텐데, 예, 그랬던 즐거움이 있어서 그거를 교회에서 함께 틀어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부르기 쉽고 아마 들어보시면 아마 처음 듣는 분들도 많겠지만 아, 되게 쉽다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음. 음, 가족 특송으로도 참 좋은 찬양이군요. 가사가 어떤 내용일까요? 뭐 팔복이라는 제목에서 알겠지만.
그죠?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내용이죠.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팔복의 내용들이 우리에게 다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제가 이 찬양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성경을 읽어봤는데 아, 참 어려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러나 우리가 이 팔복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과 절망보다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우리의 상이 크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안에 희망이 되고 어, 깊은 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그렇게 부르면요 아주 즐겁고요 감동이고 감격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 곡을 직접 부를 때 주의할 부분이 있을까요?
어, 우리 김대환 찬양사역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굉장히 어려운 노래를 굉장히 쉽게 부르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본인이 작사 작곡을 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평이해요.
음.
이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 뭐 되도리 해도 쉽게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찬양입니다.
음.
어, 무겁게 하는 것보다는요, 이게 약간 통통 튀는 공을 던졌을 때 통통 튀는 어떤 그런 음색으로 가볍게 찬양하면 굉장히 예, 흥미진진한 그런 찬양이 될 듯합니다.
음, 특별히 그러면 이 곡을 어떤 분들께 추천하고 싶으세요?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온 또 그런 내용 중에 계신 분들에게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너무 심령이 가난하다 힘들다 하시는 분, 또 애통하는 부분, 울고 싶은 심정에 있는 부분들, 또 환난과 고통 가운데 의에 주리고 목마른 분들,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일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당하는 분들에게, 그들에게 위로가 오늘 찬양의 가사와 템포가 기쁨이 되어주는 그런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특별히 또 우리가 복하면 좋아하잖아요.
예. 다 받고 싶어 하죠.
예, 다 받고 싶어 하죠.
음.
예. 근데 이 복에 대한 얘기잖아요. 근데 이 복을 누가 주시느냐, 또 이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라고 고민하고 결국은 예수님으로 인한 복이 가장 최고의 복이다라는 거.
예. 음.
저는 개인적으로 기복신앙을 좀 싫어합니다.
음.
우리가 아는 기복신앙이 첫 번째는 바라고 바라고 하는, 그죠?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는 기복도 있지만 우리 신앙도 기복이 있잖아요.
음.
일 년의 그래프를 보면 신년에는 믿음이 싹 올라갔다가 봄이 오면 나른하고 좀 내려갔다가, 그래서 여름이 되면 또 뭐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뭐 이런 것도 헌신하고 해야 되니까 또 믿음이 살짝 올라갔다가 또 약간 떨어질 때 하면, 그래서 보통 교회에서 가을에 부흥회들 많이 하잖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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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 이런 약간 기복적인 신앙의 그래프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떤 이제 기복 없이 그냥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열심히 달려가는 그런 꾸준한 신앙의 모습들, 그런 모습을 바라는 내용이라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이 곡을 또 이어서 같이 부르면 좋을 찬양 추천해 주신다면요?
제가 이 찬양 준비하면서 여러 찬양들을 제가 입안에서 한번 흥얼흥얼 여러 곡을 좀 찬양해 봤는데요.
네.
웬만한 C코드 찬양들은 거의 다 맞아요.
음.
뭐 찬송가도 붙이기 참 좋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추천하라고 하면 옛날 노래지만 실로암도 굉장히 잘 붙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요즘 곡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뭐 마커스의 나의 슬픔이 뭐 이 찬양도 젊은이들이 붙여서 부르기에는 굉장히 좋고, 나의 슬픔이 예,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음. 나의 슬픔이가 뭐죠? 어떻게? 음. 음, 네, 알죠.
예, 네.
네.
그리고 제가 최근 교회에서 해봤더니 내게 강한 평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권사님들이.
음. 음.
그래서 아마 웬만한 곡들은 다 템포 있는 곡들은 다 붙여서 이어서 부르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또 같이 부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늘 그랬듯이 네, 저희 교회 식구들하고 함께 했습니다.
음.
보컬로는 저희 백예람 청년, 저 드럼에는 우리 백이혜준 청년, 또 우리 신디 연주에는 우리 박진희 자매가 함께합니다.
네, 아, 아들, 딸이 또 같이 예, 함께 그 부르게 되는데 오늘 또 따님과 같이 부르는 게 마지막인가요?
아, 네. 아, 어쩌다 그렇게 됐습니다. 예, 이제 대학을 마치고 아주 좋은 기회가 있어서 뭐 한 육 개월 동안 뉴질랜드 유학길에 오르게 돼서 뭐 당분간은 함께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는 고민이 있어요.
네. 어. 음.
뭐 아이가 유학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또 이 시간을 또 어떤 목소리와 함께 할까 뭐 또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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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혼자 하셔도 충분히.
아, 그러기에는 네, 아시잖아요.
아유, 아유, 옹기장이 출신 목사님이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옹기장이 때 제가 노래를 제일 못해요.
아이, <laughs> 아이, 정말.
<laughs> 그거 아시죠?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다른 재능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좀 등용시키고 또 이렇게 함께 녹음하고 또 찬양한다는 게 쉽진 않은 건데 또 그런 기회를 좀 제공해주고 싶은, 아니, 저는 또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음. 네. 음, 뭔가 숨어있는 또 명곡뿐만 아니라 <laughs> 보석을 귀한 인재를 발굴하고 싶은.
혹시 저랑 찬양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함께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laughs> 공개적으로 모집을 하신다니.
네.
예. 다음 찬양도 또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숨어있는 찬양 찾기 숨찬에서 소개해드린 명찬양은요, 김대환님의 팔복입니다. 숨어있는 찬양 찾기는 강원CBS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춘천의 사우동교회 백광일 목사님, 또 따님, 아드님, 그리고 청년부 자매님과 함께 라이브로 들려드리면서요. 저는 다음 주 숨찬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상이 큼이라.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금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상이 금이라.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 받으리. 마음 정결한 자 복이 있네. 저희가 주 하나님을 보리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 되리요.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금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상이 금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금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상이 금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금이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상이 금이라. 하늘에서 금이라. 너희 상이 금이라.